안녕하세요, 고구마입니다. 오늘 출발할 곳은 수라타니라는 곳인데, 일단 비행기 타고 수라타니로 이동해서 하루 잔 다음에 그 다음날 사무이섬이라는 곳으로 들어갈 거예요. 배를 타고 사무이섬 가가지고 4박 5일 동안 있을 겁니다. 한 달에 한 번 있는 full moon 파티라고 있는데 거기에 아주 유명한 파티라고 해요. 그래갖고 거기도 한번 가볼 거고, 이번에도 재밌게 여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돈무앙 공항에 왔는데 여기 오늘 사람이 엄청 많아요. 태국이 불교에 관련해서 3일 동안 쉬는 날이라고 해요. 그래갖고 이틀 휴가를 내면 7일 동안 쉴 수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오늘 여행 가는 사람이 많아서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일단 저도 수라타니라는 곳으로 비행기 타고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수라타니 공항에 잘 도착했고 지금 저녁 8시입니다. 수라타니 공항에 도착했고 오늘은 들어가서 쉬고 내일부터 비디오 다시 찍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이 섬이라는 곳을 갈 건데요. 아침부터 먹고 조식부터 먹고 호텔에서 조식 먹고 사무이 섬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Outside.
에? 사디카.
What is this? Oh, soup.
숲? 오케이, 숲. 아, no.
จริงเหรอ
<laughs> 잡채다, 잡채. 계란. 아, 원. 아침에 계란 하나 먹어야지. 쇼. 소시지 2개. 빵까지만 딱 먹고 아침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식사하고 구름과자 한 대 피면서 여유 좀 부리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옵니다. 비가. 비 오는 거 보니 또 마음이 안 좋네. 오늘 섬에 들어가는 날인데 또 시작부터 비가 오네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놀러 가는 날마다 날씨가 별로 안 좋습니다. 하긴 지금 우기고 비가 많이 오는데 제가 가는 날마다 골라서 오긴 하네요. <laughs> 비 좀 그쳤으면 좋겠다. 비가 많이 오면은 이따가 섬에 못 들어가요. 위험하기 때문에 배가 안 뜬다고 하네요. 만약에 비가 많이 오면. 근데 이 정도 비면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구름 과자 마저 한 대 태우고 이동해 보겠습니다. 일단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제가 타고 온 차가 배에 실어야 돼가지고 기다리는데 한 2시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있다가 차 배에다 싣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뭐가 있나 좀 둘러볼게요. Thank you.
Thank you. Say hello ดิ ครับ Thank you.
<laughs> Thank you.
Thank you. Say hello.
Hello.
Say hello.
안녕. <laughs> 연휴라서 그런지 사람이 진짜 많아요. 사무이 섬으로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차를 이제 배에 실으려면은 배를 두 번 기다려야 됩니다. 한 시간마다 한 번씩 오는데 예약이 다 돼 있어가지고 2시간 동안 기다렸다가 차 싣고 출발해야 돼요. 날씨는 덥고 다행히 비는 안 오네요. 오는 길에 비가 그쳤어요. 밥이라도 안 먹었으면은 여기서 밥 먹으면서 시간 때우겠는데, 아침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은 배부르네. 애기가 차에 가고 싶다고 해서 차에서 그냥 좀 쉬다가 배에 탑승하겠습니다. 티켓을 끊으면 이렇게 QR코드를 주는데 저기 앞에 있는 곳에서 QR코드 체크하고 들어갈 수 있대요. 저희 차는 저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good.
오, 와, 1시간 반 동안 타고 가면은 된다고 합니다. 1층 내부도 한번 볼까요? 배 안에 이렇게 매점도 있네요. 매점. 여기 들어오면은 아무데나 앉고 싶은데 앉으면 된다고 해요. 컵라면도 팔고 간단한 음식만 파는 것 같아요. 오케이, this way. 창가 쪽에 앉고 싶었는데 창가 쪽은 벌써 이미 다 차버렸어요. 안에도 있네요. 와, 엄청 넓네. 여기 앉아서 1시간 반 출항하겠습니다. 이제 섬에 다 도착했습니다. 거의 1시간 40분 정도 걸렸네요. 배가 빠르진 않고 천천히 가요, 천천히. 무사히 배는 내렸고요. 여기 바로 여기 항구에서 렌트 할 겁니다. 렌트. No, no. 택시는 타지 말고요. 여기서 오토바이 렌트 해가지고 여기서 4박 5일 동안 3박 5일, 4박 5일 동안 오토바이 타고 다닐 예정입니다. 오토바이 타고 점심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토바이 타고 포레스트 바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 옥시 누나 선배님이 운영하시는 곳이라고 해요. 그래갖고 여기 점심 먹으러 왔어요. 파티캅. 와, 분위기 좋네. 여기 해변가에 앉아서 술도 마실 수 있고, 저희는 밥 먹으러 왔지만 여기 바로 앞에 수영장이란다. 바로 앞에 해변가입니다. 바람이 장난 아니게 붑니다. 바람이. 와, 무슨 금방 비가 쏟아질 것 같은데? 일단 여기 한번 앉아야지. 와, 아, 좋다.
제가 시킨 모카 카라멜 나왔습니다. 밥은 치킨밥 시켰고 일단 요거 먼저 나와서 맛 좀 볼게요. 모카 카라멜. 달달하니 좋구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팟타이 나왔습니다. 팟타이.
ส้มตำอ่ะ
아, 쏨땀, 쏨땀. 팟타이가 아니라 쏨땀. 쏨땀 나왔어요. 쏨땀. 이 맛이지. 제가 시킨 치킨밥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제 호텔 가서 짐 풀고, 땡큐라는 꼬마아이가 한국 여자들은 다 이쁘다고 저한테 그런 말을 했거든요. 일단 호텔에 가서 짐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센트럴 가가지고 애기 장난감 하나 사러 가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호텔 도착했고 조금 쉬다가 나가서 애기 장난감 사고 저녁 먹고 하겠습니다. 일단 좀 쉬러 가볼게요. 야, 이거 방으로 가는 길이 엄청 이쁘네요. 엄청 잘 꾸며놨네. 센트럴에 왔는데 여기 옷만 파네. 장난감 좀 사야 되는데 장난감은 못 사고 지금 옷밖에 안 보여요. 애기 권총 사줘야 되는데 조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장난감 파는 데가 있나. 지금 땡큐가, 저 아이가 땡큐거든요. 신나게 놀고 있어서 여기서 노는 것 좀 기다렸다가 이동해 보겠습니다. 2층, 1층에 다 돌아봤는데 없었고 2층 올라오니까 여기 애기들 장난감이 있네요. 뭘 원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둘러보고 땡큐가 원하는 거 하나 사주겠습니다. 어이?
Hello.
응, hello. 따라다니면서 뭐 고르는지 보겠습니다. 뭐 살래요?
ประมาณแม่
뭐 사고 싶어? <laughs> 인사 잘하네.
นี่จ้ะ
뭐 사고 싶어, 애기야?
คันนี้หรือเปล่ารถก่อสร้าง
This? 아니?
จ้ะ
아니? 오케이. This. 애기 장난감 사고 달려와서 여기 칵테일 한잔 하러 왔습니다. 차 타고. 아, 여기 사람 진짜 많네. 여기 유명한 데라고 하는데 바다 보면서 먹을 수 있네요. 여기서 칵테일 한 잔 먹겠습니다. 칵테일 한 잔 먹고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와, 이런 데 앉아서는 또 처음 먹어보네. 저 칵테일도 먹어본 적 없는 촌놈이라서 뭐 먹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누나들이 시켜주는 대로 먹겠습니다. 제가 촌놈이라 칵테일을 잘 몰라요. 먹어본 적이 없어서. 저기 내려가면 밖에서도 먹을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비가 와가지고 밖에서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야, 여기 비 안 올 때 와서 칵테일 한잔 하면은 기절하겠네. 야, 밖에서 먹고 싶은데 비가 많이 와요. 저분들 비 맞으면서 저러고 있습니다. 아따, 잘 흔드네. 뭐야, 벌써 끝났어? 저희가 시킨 피자 나왔습니다. 칵테일도 나왔네요. 예. 제가 시킨 건 로즈 상그리아라고 하는데, 와따, 무슨 맛일지 궁금하네. 먹어볼게요. 맛있네. 약간 오렌지 향 나면서 꽃향기, 이름 그대로 꽃 향기가 조금 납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호두가 들어갔거든요. 약간 시큼한 맛이 나면서 치즈 맛이랑 시큼한 맛밖에 안 나요. 시큼한 맛. 와, 저렇게 테이블마다 돌아다니면서 여러 사람이 테이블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불꽃쇼를 보여주네요. 바로 눈앞에서. 와, 끝내준다. 와. 바에서 맛있게 칵테일 먹고 복귀했습니다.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좀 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